안녕하세요. 참살이 자연집밥입니다. 오늘은 김장 때 남은 무 가지고 무짠지를 하겠습니다. 소금에 짜게 절여서 3, 4개월 후에 무쳐서 먹는 무짠지입니다. 이렇게 딱 동치미 무기 때문에 이렇게 자란 거는 이렇게 이쁘게 자라고 이렇게 덜 자란 아기 무도 있습니다. 그냥 함께 하려고 합니다. 물 3리터에 소금 600g을 넣을 겁니다. 이 600g 소금에서 한 컵을 꺼내서 물을 절이겠습니다. 조금 큰 무를 밑에 넣어줍니다. 이렇게 나머지 소금물 위에 뿌려주겠습니다. 나머지 소금까지 이렇게 위에 뿌려서 하루만 절이겠습니다. 이렇게 절인 지 하루가 됐습니다. 소금물을 만들어서 붓겠습니다. 물 3리터에 소금 600g을 넣겠습니다. 600g 중에서 절인 소금 빼고 나머지 소금을 녹여주겠습니다. 이렇게 무 절인 소금까지 물 3리터의 물에 소금 600g을 타서 이렇게 넣습니다. 소주 한 컵과 건고추 10개 넣겠습니다. 그냥 부어서 넣겠습니다. 청양 건고추는 더 넣어도 괜찮습니다. 이렇게 무가 뜨지 않게 꾹 눌러줍니다. 무가 간이 들면서 수분이 나와서 더 물이 나중에는 더 올라옵니다. 햇볕 들지 않는 시원한 곳에 보관 후 3, 4개월 후에 한번 꺼내 보겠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 담은 지가 딱 일주일 됐는데 이렇게 수분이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. 3, 4개월 더 두겠습니다.